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타짜가 이제 10월 23일이면 이제 만 2살이 됩니다. 만 2살이 되는데요. 그동안엔 여기 묶어놓고 키웠는데요. 처음에는 우리 강아지 풀어놓고 키우려고 여기 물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아, 이 녀석이 <laughs> 풀어 놓았더니 현재까지는 막 이런 데를 막 타넘어서 이 문을 다 이렇게 막았습니다. 막아 놓았는데요. 이 담을 타고 저기를 뛰어넘어서 탈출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거의 2살이 이제 되어 가고 있는데요. 묶어 놓고 키웠는데 우리 강아지를 풀어놓고 키우려고 이게 담을 다 만들고 했는데 저 녀석이 <laughs> 이리를 타넘어 버립니다. 아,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풀어놓고요. 한번 교육을 좀 시켜 보려고요.
자기야 택배 와서
지금 풀어 놓았습니다.
택배 와서 조심해라고 하지.
자, 택배가 왔다는데요. 풀어 놓으니까 아마도 줄로 묶어 놓으면 경계를 많이 하는데요. 풀어놔서 아마 경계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여기 못 들어와.
자, 우리 집 택배는 아니네요. 아랫집에 택배가 왔는데요. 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택배 온댔더니.
자, 요 고기를 다 먹고 나면 교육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남았습니다. 다 먹고요. 자, 다 먹었으니까 한번 훈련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짜 가자! 가자! 일로와! 예, 더 주나 하고 지금 <laughs> 부엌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타짜 일로와, 빨리 와. 타짜 아빠하고 가자. 빨리 와, 일로와. 타짜 빨리 와. 빨리 와. 자, 가자. 앞에 가. 자, 빨리 가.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타짜 일로 와. 예, 고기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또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엄마가 고기를 주기를 또 기다리고 있는데 고기가 없습니다. 다 떨어졌습니다. 아, 없는 게 아니고요. 자, 먹을 만큼 줬기 때문에 그만 줘야 됩니다. 요거 계속 줘버릇하면 사료를 안 먹어가지고요. 아, 타짜 빨리 가자. 빨리 와. 문 닫아버린다, 아빠가. 야, 아, 빨리 나와. 이놈의 새끼가 문을 닫아버린다. 어. 자, 가자. 문 닫았다. 빨리 가, 앞에 가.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집을 한 바퀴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일로 와, 빨리 와. 네, 지금 밖에 <laughs> 나가고 싶어 갖고 밖을 잠깐만 내다 보고 있는데 탈출을 할 구멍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로 와, 타자 일로 와. 타자 아빠하고 가자. 빨리 와. 빨리 저 앞에 가. 앞에 가. 가자. 아, 잘 간다. 빨리 가. 빨리 가. 아빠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타자 일로 와. 자, 집에 뺑글뺑글 돌면서 놀아야 돼. 자, 앞질러 갔습니다. 타짜야. 자, 또 고기를 달라고 주방 앞에 가 있습니다. 자, 대문을 이렇게 만들어서요. 탈출을 못하게끔 만들어 놓았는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계속 탈출을 해서 묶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나이가 2살 가까이 되어 가고 있으니까 이제 곧 교육을 시키려고 문을 닫아 놓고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탈출로는 이 벽이었습니다. 이 벽으로 막 뛰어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 망으로 여기를 막아, 이 철망으로 여기도 이렇게 막아 놔 보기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에너지가 넘쳐 갖고요. 지금도 에너지가 넘칩니다. 지금도 에너지가 넘치는데 지금 어디로 탈출을 하나 지금 지키고 있는 겁니다. 저기를 망을 요렇게 아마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망하고 연결돼서 못 넘어가게끔 여기를 또 막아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살펴보고요. 또 탈출을 하면 어떻게 막는 공사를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두막에 올라왔는데요. 쫓아 올라왔습니다. 타짜 앉아. 타짜 앉아. 타짜 앉아. 꼭 앉아. 타짜 앉아. 타짜가 앉아. 앉으라 그랬지 아빠가. 어느 새끼가. 타짜, 예, 오늘 모처럼 해방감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laughs> 타짜 좋아? 아빠 깨물지 말라 그랬지? 아빠 깨물지 말라 그랬지?
엄마한테 가봐. 엄마 나온다. 엄마한테 가봐. 예. 자, 엄마한테 쫓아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왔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 그건 안 되고 힘들어. 왜? 거기 앉아. 엄마는 여기 앉아. 이렇게 앉으면 옆에 좀 앉아있지 왜? 적응을 해야지. 여기 앉아. 그늘에 앉아. 저 마루에 가서 앉아. 햇빛 들어오나?
자, 해방감에 행복해 하는 것 같습니다. 타짜야!
야, 우리 이제 눈 안 <laughs> 적응을 시켜야 돼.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 아이, 거기 볼 필요 없고 여기 시원하게 앉아 있어.
타짜야. 자, 그동안 접하지 못한 것들이 있어서요.
이게 앞으로 나가 이제 커서
여기저기 여기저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에가 너무 얕아.
타짜야.
아니, 개 오줌.
자, 우리 깜순이가 오줌을 영역 표시를 해 놓은 걸 냄새 맡고 돌아다니네요.
아, 근데 이리 나와봤자 찐득이만 묻어 얘는.
타짜야. <coughs> 아빠한테 왔어?
찐득이밖이야.
아, 깨물지 말고 또 깨물라고 그래.
걔는 세면이라 찐득이가 없어.
밭에 들어가면 안 돼. 타짜야, 밭에 들어가면 안 돼. 자, 사람이 전부 방에 들어가면 또 탈출을 할 것 같아요.
해지 100번 해지.
예. 이렇게 사람 있을 때는 풀어주고요. 방으로 들어갈 때는 또 묶어 놓고 이렇게 교육을 자꾸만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묶어놔야 돼. 큰일 나. 뭐를 놔주면 저기 껑충 넘어가. 나 지금 거기가 교육을 조금
자, 여기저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줌 오줌. 거기가 앉아있어. 앉아.
어디가 자리 잡아 빨리. 자, 얘가 어디? 아, 저놈의 새끼 또 영역 표시를 합니다. 어디? 뒤쪽이 시원한데요. 뒤쪽에서 자리 잡으면 좋겠는데 이것저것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천천히 있다 가자기는 천천히. 오줌 오줌. 안 먹어요.
자, 이렇게 좀 적응을 시키고요. 안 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우리 작은 강아지를 또 한번 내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주 안 돼.
사이좋게 잘 지낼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저기 둘러보고 있습니다. 자, 매일 주인이 드나드는, 엄마 아빠가 드나드는 현관에 가서 있습니다.
요즘에는 오줌 싼 데가 없거든. 오줌 싼 데만 찍찍거려.
일로 나와, 나와.
<laughs> 잘했다. 잘했다고? 응, 잘했어. 잘했어. 앉아, 앉아. 앉아, 자. 낮잠 자, 앉아. 잘했다고? 한 바퀴 돌고 왔어?
자, 어렸을 때는요, 방에서 키웠는데요. 털이 지금 너무 빠져가지고요, 안 되겠더라고요. 털갈이 할 때는 털이 엄청 빠집니다. 그래갖고요, 밖에서 키우고 있는데요. 그동안 자유를 만끽하지 못했습니다. 탈출을 시도를 해서요. 그래서 지금은 한번 풀어놓고 밖에 안 나가도록 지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갈 때는 또 묶어놓고 들어가야 됩니다. 묶어놓고 들어가고 안 나가면 또 풀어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강아지를 풀어놓고요, 여기 텐트를 쳐놓고 한번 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근데 텐트를 쳐놓으면 또 막 핥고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나가.
막 할퀴고 그래가지고 찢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되질 않아.
아빠한테 왔어? 아, 잘했어.
늘씬하네, 아주.
첫째 잘생겼다. 아, 잘생겼어. 아, 엄마하고 아빠 사이를 왔다 갔다. 자, 이뻐해 달라고요.
옥상, 옥상. 앉아. 앉아. 시원한 데 앉아. 덥지? 시원한 데 앉아. 시원한 데 앉으라고.
자, 여름에는 뒤쪽이 시원한데요.
아, 더워.
아직 오늘 해가 많이 활짝 뜨지는 않았는데요. 한 2시 정도 넘어가면 이쪽 뒤쪽이 아주 시원합니다. 뒤에 소나무 숲도 있고 이래 가지고요.
어떻게 하나 잘 보기만 해봐.
여기 또 집이 있어 갖고요. 그늘이 져서 여기가 엄청 시원합니다. 여름에는 여기가 아주 춥습니다. <laughs> 자려고 그러면 자다가 추워서 잠이 깨는 곳입니다. 자, 주위를 이렇게 살피고 있는데요. 자, 지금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교육을 일단 마치고요. 묶어 놓고 밥 먹고 나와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타짜 일로 와. 자, 밥을 먹기 위해서 또 이렇게 묶어 두었습니다. 자, <laughs> 개집 아래 개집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 뜨거울 때는요, 이렇게 문을 양쪽으로 열어 놓아 가지고요, 바람이 불어서 시원합니다. 자, 이게 냉탑으로 쓰던 탑이기 때문에 냉난방이 잘 됩니다. 겨울에는 이쪽 한쪽 문을 닫고요, 한쪽으로만 드나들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밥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묶었는데요. 밥을 먹고 나서 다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요. 이제 밥을 먹고 나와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포기한 듯한 표정인데요. 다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 자, 이렇게 사람이 있을 때는 풀어주고요. 나갈 때는 묶어 놓고 이렇게 해서 습관을 들인 다음에 탈출을 안 하면 이제 풀어놓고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서 또 탈출할 구멍이 있나 <laughs> 살피는 것 같아요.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